안녕하세요, 주한입니다. 오늘 준비한 음식은 불닭볶음면 3개, 고기만두 10개, 그리고 딸기우유입니다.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
아, 맛있는데 너무 매워요.
아, 진짜 너무 매워요, 진짜.
이거 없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오늘은 진짜 정말 매웠던 불닭볶음면과 고기만두의 먹방이 끝났는데요. 너무 매워서 땀이랑 눈물까지 났습니다. 그래도 그 매운맛을 고기만두와 딸기 우유가 잘 달래줘서 끝까지 먹었습니다. 그럼 안녕!